하니까 빨리 끝난 것 같아.
뭔가
그러면 어 True Love 어차피 알 것 같으니까 같이 하시죠?
같이 부를까 그러면? 좋아요.
Let's go.
Let's go.
어,
True Love 성규 형 거.
아니 아니 아니
왜?
아니야?
어, 몰라?
알잖아.
예?
Oh, it's true love. 내 맘을 믿어줘. Yeah, it's true love. 이 맘을 받아줘.
여기까지밖에 몰라서.
네.
예.
아니 뭘 또.
그러면은 인사드리고 저희가 가, 갈게요. 예. 혼자 부르는 게 멋있잖아.
아 그러면 사진이라도 하나 찍고 가세요.
그래요? 네.
그러죠.
좋아 좋아요. 아쉬우니까.
아쉬, 마지막에 아쉬우니까. 여러분들 그냥 먼저 찍으세요.
저 앞에서?
아니, 여러분, 아, 어디요?
어.
여기서?
여기서 먼저 찍을까요?
그럼 여기서 찍고 찍고.
어디서 찍어요? 아, 두 번?
네네. 여기서 먼저 찍고 여기 뭐 덕티 계시죠?
자.
그 죄송한데 나눌 거면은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더블 더블
좋아요. 그럼 일단 가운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저희한테 왼쪽이지만 이분들한테는 오른쪽입니다.
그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예. 헷갈리지 마시고.
둘, 셋, 찰칵. 찰칵.
삼, 이, 삼, 이, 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이야?
네, 네.
아니 이제 그치.
<laughs>
뭐라고 도대체 뭐라고 싶죠?
아, 근데 이게 두 번만 하니까 아쉽죠, 되게.
어?
그쵸?
어?
아, 아쉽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저희가 사실 뭐라는 거야?
뭐라고? 저희가 사실
앵콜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곡이 없잖아요, 이제.
선생님 준비가 안 됐어.
잠시만요. 그러면은 잠깐만 어떤 노래를 듣고 싶은지 만약에 인피니트 노래 중에 한 곡만 들어야 되면 뭐 듣고 싶어요?
혹시 우리
Tell Me요?
혹시 아, 기억나니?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한 다섯 시간 동안 우리 공연했던 거 기억나니?
자, 그러면 그럼 저희가 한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어, 춤추는 노래 빼고 <laughs> 왜 춤 자신 없어요 갑자기?
춤 잘 추잖아요, 원래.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니저부터 춤추는 거예요.
그러네.
빰빰빰빰빰 똑같으니까.
맞아요.
김성규 씨 콘서트니까
네, 성경 콘서트니까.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뭐? 아, 하고 싶으면 하세요.
예, 저는 모르겠어요. 준비가 됐어 근데?
아니요, 안 됐죠. 아니 무반주라도 불러드리려고요.
책임지지 못할 말 왜 하는 거야? 무반주 좋죠. 무반주 부르세요.
뭐 부를 거야?
어, 그러면 제가 제가 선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하실 건데요?
네.
아주 오래전 내게 바랐던 그 느낌을 기억해. 난 뭐야?
마지막 마주했던 그 시절이 생각나.
너를 사랑했던 너를 행복했던 그날들 지나가는
가사도 모르면서 뭘 한다는 거야, 도대체가.
다 지나간 한낱 추억뿐인걸.
And can you smile?
네가 원하잖아, 네가 바라잖아. 내 맘만으로는 널 가질 수 없는가 봐.
And can you smile? 내가 그러잖아. 넌 괜찮다잖아. 내 맘만으로는 널 잡을 수가 없는가 봐.
And can you 그만해, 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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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아, 왜냐면은 제가 인스피릿 팬분들 저희가 저희가 뭐 한두 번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이 정도로.
이거 안 하면은 절대 가라앉지 않아요.
맞아, 맞아.
난 느꼈어. 나만 느낀 건가? 알고 있었어. 그 마음, 이 마음, 똑같은 마음, same same.
오케이.
좋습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사실 오늘 그 이렇게 무대를 저희가 못 설 뻔했잖아요. 원래 관람을 하고 저희가 가려고 했었는데,
그쵸, 뭐. 네.
예.
예, 저희가 또 성규 형이 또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다들 진정하시고 일단 너무 고맙고, 어, 네, 그래요.
예, 이렇게 찾아왔으니까 저희가 나중에 또 다음번에 같이 예 하도록 합시다.
같이 공연 또
좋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이제
뭘, 뭘 원하는 거예요? 도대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제 진짜
진짜 뭐야?
정리가 안 돼서
끝나고 이제 그죠?
뭐 준비했어? 준비했지.
없어요.
뭐야?
준비 안 했어.
이제 몰카는 없어요.
없어, 없어.
아, 없어요 이제?
네, 끝이에요.
아, 그럼 너무 고생하셨고.
네네네.
네.
아, 정말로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진짜 무반주로 이거까지밖에 사실 아니 생각 안 해봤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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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생각을 안 했는데 생각을 안 했는데 진짜 여러분들이랑 한 곡 맞추고 싶어가지고 했던 거고요.
무반주는 그만해.
정말 저희는 정말로 여기서 이제 소녀대부터 소감 한 말씀끼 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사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그래 함성콘 진짜 오랜만이니까 오랜만 거의 사 년 만이에요.
그렇죠. 한 이천십구 년에 마지막으로 하고 지금 이렇게 처음 이렇게 함성을 듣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소감 마무리 되는 거죠?
함성 예. 그러니까요. 한 명씩.
네.
예, 말씀 주세요.
어, 이제 좀 있으면 명수가 이제 또 전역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또 우리가 또 완전체로 한번 뭉쳐서 뭐 할 수 있겠죠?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알았죠? 네, 성규특별시 여러분들, 네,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괜히 저희가 여러분들 마음에 불 지르고 가는 건 아닌가 음, 좀 송구스럽기도 하네요. 네, 아무튼 오늘 또 마지막까지 우리 형 잘 부탁드리고, 예, 마지막까지 자리 일어나지 마시고 딱 앉아서 성규 형에게 많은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성규 또 콘서트 통해서 이렇게 대면으로 또 만나고 또 함성까지 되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고 우리 성규 형이 오늘 마지막으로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뿌듯하고 앞으로 성규 형의 앨범과 모든 활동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옵니다. 이런 날 꼭 옵니다. 뭐 성규가 얘기했지만 저희 명수 군이 좀 있으면 이제 전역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그 명수 군이 좋아하는 무채색으로 입었어요 오늘. 그래서. 네, 어쨌든 여러분들이 인생에 물음표가 아닌 느낌표를 던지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느끼시고 확정 지어라. 그리고 끝까지 저희 성규 특별시 남자친구인 저희 성규 형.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남자친구 잘 챙기시고요.
네.
저희 남자친구들도 저 잘 지켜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서 얼굴 좋았습니다.
네.
네.
네. 이따 봐요.
예, 그래. 술이나 한잔 합시다 일단.
예,
들어가세요.
예, 안녕.
인사하고.
마지막 인사할까요?
아, 마지막 인사하고.
자, 지금까지 인피니트였습니다.
네.
인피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제
우리끼리 너무 오랜만에 인사하니까.
갈게요. 진짜 오랜만에.
네, 이제 진짜로 진짜로 진짜 사랑 들려드릴게요. 진짜로.